아, 저거 사장 돈 존나 많이 벌겠네.
회사 사장? 하면 되지.
가자, 커머셜이!
하면 되지.
가자, 씨. 아이, 미드, 씨.
사장님,
아니, 정대리, 무슨 일이야?
저 회사 그만두겠습니다.
아니, 왜 잘하고 있었잖아.
그냥 회사 생활도 힘들고 진급도 안 되고.
그래, 이제 우리 회사에 정대리는 없는 사람으로 치지.
아니, 뭐 하시는 겁니까, 사장님?
이젠 정과장이야. 진급을 축하하네.
사장님! 사장님!
괜찮아, 이 친구야. 들어와.
사장님!
응.
네, 이거 요청하신 거 자료 다 처리했습니다.
보고서야?
예.
어. 이봐.
네.
회사가 장난하는데요? 어? 자네같이 일 처리하는 사람한테, 어? 회사가 무슨 자원단체니? 너 같은 놈 월급이나 주게? 다시 와, 이 새끼야! 아니, 큰형한테 반도체에 넘어가고 작은 누나한테 그 보험 쪽 돌아가면 난 내가 갖는 건 뭔데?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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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! 아이!
헤이, 미스터 김!
헤이, 바둑! <laughs> 쫄지 마요. 아, 안 물어요. 예. 여보세요. 뭐라고? 그 계약이 지금 무효가 났다고? 이런 개새끼! 치워. 한 마리 독일에서 구해와. 정과장 뭐야 나?
아니, 사장님. 요즘 야근이 좀 많습니다.
이거 좀 치워줘.
아, 이거요? 예, 바로 치울게요.
먹어 치우라고.
예?
이봐 정과장.
예.
자네가 우리 회사의 미래야.
사장님! 사장님!
여보세요. 민철이 내일 유치원 잘 보내고. 아, 출장 왔다고 했잖아. 내일 들어가니까 끊어. 아휴,
자기야, 아직 정리 안 했어? 다 했다며.
기다려봐, 이쁜이. 지금 위자료 때문에 신나를 좀 벌고 있는데 정리되는 대로 우리 행복하게 살자.
응? 자기야.
구독하기, 좋아요.
안 누르면 보이스피싱 할 거예요.